와보세요.
반가 반가.
안수가요.
안숙이, 아, 수미야 왔어.
언니도 안수.
고생했어요.
아야야야.
언니도.
아.
바로 알겠다, 야. 그래도 몇 년 만에 바로.
응? 우리가 또 언제 오겠는가?
한글을 이모 한글을 어떻게 알았어요? 학교를 못 다녔는데.
학교 문학에 가도 안 했지.
근데
근데 어떻게 알았어?
뭐 교회에서 배웠어.
어느 교회?
엄마.
진목 오래된, 가장 오래된 교회.
진목교회 얼마 오래됐다고.
진목리가 어디요?
우리 친정 동네.
친정이 어딘디?
대덕 해진.
대덕, 아니, 진목리. <laughs> 아까 너 덕만이 집사, 거기
진목리가.
어.
동네, 그 동네.
안당만
이모. 그러면 선생님들이 가르쳐 주신 거예요? 교회 선생님들이?
반사.
이 편야, 그 마을에 많이 댕긴 총각 이제 말하지.
그냥
총각이?
오빠들?
전에.
교회 오빠구나?
아, 교회 오빠 좀 만나지 그랬는가? <laughs>
아, 웃겨.
나는 교회 오빠랑 결혼했거든.
잘했고.
그러면
아무나 행복하게 살면 된 거지.
맞아. 다 필요 없어.
아, 이모 얼마나 댕기셨어 교회는?
나?
예.
내려서 이 사람 댕겨서 그래도 양장학원을 석 달 댕겨도 그것도 공부 잘한다고, 오후만 잘한다고 말했어.
양장학원도 다녔네.
양장이 뭐야?
옷 만든데.
옷을 아,
양장학원도 다녔어?
석 달 댕겼어.
교회에서 그걸 했어요?
아니, 우리 집도.
양장은?
또 회지로 댕겨서 학원에.
학원을 다녔다 가잖아.
요런 거, 요런 거 만들고, 그래.
어머. 그럼 솜씨가 있었네, 우리 이모가. 어. 어.
우리 엄마도 뜨개질 잘해.
그래도 글씨는 몰라도 약간 그래도 잘한다.
아, 진짜?
똑똑해.
배웠으면 선생하지.
봐봐, 얼마나 점잖냐.
밖에.
우리 엄마는 점잖음이 없어. 우리 엄마는 그냥 얼른 말을 누구보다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봐봐, 봐봐.
아, 우리 엄마도
말이 끝나면 하잖아.
그런 구석이 있어.
우리 엄마.
있어, 인수가.
이 이모가 제일 좋았어.
얘 점잖아. 얼굴에 참 점잖음이 나타나.
그래도 외갓집은 안 보내주는데 이모 집은 갔나 봐, 내가 그래도. 기억이 있어?
물어봤냐? 정철이 애갓집 다녀봤어?
어릴 때, 예.
우린 왜 안 보냈대, 우리 엄마는?
내가지?
애갓집.
이모는 몰라. 우리.
아니야. 찬옥이 삼촌이랑
외할머니가 막
응.
조토국도 안 해서
용돈 준 거 기억나요.
예?
용돈 준 거 기억나요.
이모가 안 간 거야.
예, 치마 속에서
외갓집도 안
외할머니가?
<laughs> 예.
가니까 이제 애갓집을.
아무래도.
그 우리 기로만 보냈어. 우리 집은. 큰아들. 우리는 나 60년 만에 이번 처음 갔다니까. 이번 설에.
아,
60년.
진목리를?
외갓집을 처음 갔어.
언니는 너무 왜 그래?
아무튼, 큰애숙모가 바지락 항상
지금 그래?
아니요.
삶아갖고 막 주고 그랬거든요.
한 시간에 한 번.
뭘 삶아갖고?
바지락.
반지락.
아, 그 추억은 평생 가잖아.
반지락이 아니라 바지락.
아니야. 우리는 반지락이라 그래.
저런 추억은 평생 간대.
어.
응.
그 반지락 보면 큰애숙모 생각나서.
이야기 좀 해줘.
그 큰애숙모가 요양원에 계셔.
아, 그래요?
치매로 못 알아보고.
아,
아이고 그런 시간이. 그 예숙모도 항상 웃고 계시잖아.
어이.
예.
그때 토방이 있었어, 애갓집에?
예, 예. 토방이죠.
이제 그런 게 바뀌어갖고.
지금은 이렇게 뭐
그래도 이모는 외갓집을 자주 갔나 봐.
착하냐?
이모.
나?
응.
친정에 어.
우리 친정? 아, 친정에서 커갖고 시집 왔는데, 24살에 시집 왔는데.
응. 그래서 경찰이 업고 갔어요?
시집을?
아니,
응.
아니 시집 와서
애갓집.
친정에.
친정 갔냐고.
친정 큰아들이.
진목리, 진목리.
갔어?
뭐 어디로 갔어?
물어봐야 돼.
뭐 어디로 갔어?
안 오더라고?
솔직히 말해봐, 괜찮아.
<laughs>
어떤 날 갔냐고, 어떤 날.
그런 게 가는
반지락 먹은 거니까.
아니, 작은 오빠는 그러는, 맹철이 오빠는 그러는데 돈 떨어지면 엄마가 꼭 외갓집을 갔대.
어.
그래가지고 그랬지.
아,
할머니가 맨날 맹철이 오빠한테 뭘 이렇게 줬대.
네. <laughs>
그랬구나.
그러니까 할머니가 아주 훌륭하셨던 분 같아, 보니까.
그만이야.
돈이 있었던 것 같아.
할머니 점잖으셨어.
돈도 없어도
김난영 씨 어머니가 아주 훌륭하셨던 것 같아. 원래 외할머니가 어디요, 고향이?
야, 아무것도 없이 제주 가서 고생할 게라고 한마디를 해주지.
에, 이모가 다 기억하시는구나.
아니, 할머니 고향이 섬이다며.
우리, 착금리.
어예?
착금리.
약산, 약산.
지네가 집이
사금떡이요?
우리 할머니 고향이 착금리.
그, 약산, 약산.
그래?
약산도.
착금리 알아?
오늘 알았네.
약산도? 아니, 우리 동네 사금떡이 있거든요.
이번에 사건 갔어.
<laughs>
아니, 진목하고 한 5분 거리더만, 10분 거리.
아니, 섬이래.
섬 아니야.
섬.
거기 지나갔어, 이번에. 사금.
개 이제 전에는 이렇게 바다 막어
아.
뚝이 있는데 지금 정말 10분도 못 가겠다.
애갓집에 애갓집이구만.
금방이에요, 금방이에요.
아니, 근데 왜 섬이라고 난
엄마는 멀다고 그러는데 가깝더라고.
그 약산에서 누가 왔다 안 했어.
생각했지?
약간?
약산.
약산?
약산 전달래.
약산 이모들이, 우리 이모가 살았지, 엄마.
아, 우리 할머니의 친정은 사금리였다.
외할머니.
오늘 처음 알았대. 어차피 20분 지나고 이모한테.
그걸 알았어.
흰가지 요게.
웬만하면 이모는 욕 안 한디.
이모 뭐라고?
나오지.
다시 해봐.
나오지.
아빠 돌아가셨잖아.
엄마도 나왔어.
이모 입장에서 성부잖아.
어, 우리 아빠.
들어봐.
그래서 요양원에
자기 신랑이 어쨌다고 이모부가?
이모부가 뭐라고 했어?
돈을 그때 돈으로 10만 원 내가 조금
60만 원.
예.
해줬지.
어,
그리고 엄마가
안
어,
나머지 돈이 있어.
가다가 모르면 뿌로 안 가.
어.
기초생활.
우리 집을.
어머!
그래서 한이 맺혔지.
그건 지금도 잠자면 바로 팍 쭉
이모도 나오지.
예,
잡고.
그거
국민연금.
원산에 조문 가면서
생각하면.
어.
조문 안 가고서 학교 치면 자빠졌어.
국민연금하고,
그 정신이.
그러니까 그것이 병이었나 봐.
지금만 같아도 이모가 했는데 그때는 그런 거 해준
저,
아.
게는 안 갔다고.
그때 마지막에 한 번에
아유,
지금은 나 돈 쟁여놔두고 살지.
그냥 얼마 얼마 그거를 했었다고.
그래서 이모 속상했어요?
돈은 없는데, 지금 이미 못 먹고
속상해.
때려 죽이고 싶다 하잖아.
포기 나를 썩어서 때려 죽이고 잡게.
다 먹죠.
그때가 제일 속상했구나.
아, 우리 아빠 돌아가셨을 때
그러고 갔다 오다 돈 꼬다 갖다 준 감들 학교 쳐버렸는데.
그것도 꼬다가.
그거에 제일 기억에 남을 거야.
거의 지금 잠자고 생각하면 바로 때려 죽이자.
아유, 그러시고.
자다 그 정도로 한이 맺혔구만.
지금도? <laughs>
용량가?
아니,
언니,
예.
아버지가
거기서 꼬다 갖다 준 돈 너무 가시고.
아니, 너무 닮았다, 엄마랑.
아빠 돌아가실 때
응.
우리 아빠 돌아가셨을 때
언니 불쌍한 게 조문가라는 게는 10만 원 썼다고. 아니 노름에서 없앴다고.
갖다가 아니, 다른 노름에도 딸이
이모가 꼬아서 갖다 줬대.
응.
다 지름게 그러면 다 도로 뒷대프로 도로 다 따갖고 도로 뒷대.
아니, 우리 엄마랑 너무
뭘?
노름.
닮았어.
노름 일주 바로.
오라리만 평생을.
아유.
그러니까 아빠도 그러더만.
<laughs> 다 그거 까먹고.
아니, 근데 성격이 좋아서 그래.
아빠가 그러더만
성격이 좋아서?
이모부도 속이 좋은 게 그러지.
다 좋은데 노름을 한다고.
아이,
좋아.
어렸을 때부터 들었어.
사람은 좋은데 하투를 우체고 지린 게
사람은 좋아.
사람 하나 가지 금 없는 사람이
좋다.
에, 좋다겠어.
어딨어요? 그것도
응.
확실하긴 해, 이란데.
당신도 하기 싫을 텐데 주변 사람들이 또 언니 우리 친구도 그러더라고. 자기는 하기 싫은데 그렇게 부른대.
항상 웃는 얼굴이야 이모부가.
응, 이모부도 그랬어.
아유. 그러니까, 예. 그거를 젊어서부터 돌아가실 때까지 하신 거예요, 이모?
돌아가실 때 비용 사고로 못할
예?
어?
때
그치?
돌아가실까지. <laughs>
돌아가실 때까지.
하투는 죽을 때까지 쳤대.
몇 살에 가셨지?
지금 2009년도니까 사고, 예, 로 가셨는데 지금 한 15년 거의 다 돼가네요.
아, 갑자기 가셨기 때문에.
나 왔어.
그때까지도 하셨다고?
그때 목포에서 장례 치르잖아.
예.
그래서 그때 왔어?
예,
어머.
응, 언니도 왔죠?
면에 갔는데 가면은 이제 면장, 부면장, 뭐 바르게 살기 협의회장 막 해갖고 막 그분들하고 맨 놀면서 막 또 빚도 좀 남겨놓고 했는데 그것은 다 없는 걸로 했어요.
어. 예, 예.
이제 가면서 당장도 하고.
없애줬어?
또 누가 수락하겠어요. <laughs>
올해가 청룡의 해인데 이모네 동네가 청룡마을이잖아.
행운의 동네네.
이모, 좋은 일만 있을 거라고, 이모.
응, 이제 잘 될까요?
아, 그,
에이,
나 우리 자손들 잘 뛰라고.
그러니까.
아.
오만 짓거리 다 한다는 게.
이모 이제 몇 살이야?
80살.
이제 딱? 재우 삼촌은?
그럼,
77.
3살 차이야?
기억력 총총하다.
이모, 그럼 우리 엄마하고도 3살 세고, 다 3살 세네?
응.
예, 예.
그럼 근데 엄마하고 천옥이 삼촌만 6살 차이네.
오빠가 저
여섯.
가운데
86인가 7, 80.
응.
누가 있었나 보다, 거기는.
오빠가
언니, 이모의 언니가 죽었다 가잖아.
누가?
임금 때.
안식이 엄마.
아이, 거긴 더 위에요.
더 위에지.
거기는 친큰 언니.
김말려비보다 위에.
부잣집을 시집 갖고
예, 안식이 낳고.
제일 먼저, 예, 큰이모하고 계시네.
그러면,
안식이 한 살 먹어서 저가 해주고 두 살 먹어서 지금 해주고.
어메, 어메.
이름이 누구요? 거가 말려보게
안식이.
와이
이름을 안 가르쳐줘 엄마가.
돌아가신
순덕이.
순덕이라는 이름이구나.
응, 순덕이, 엄마도 그래, 순덕이라고 해.
김순덕이.
김순덕이? 난 처음 들어봐.
엄마가 이름을 안 가르쳐.
그러면 순덕, 아니, 말려비하고 천옥이 사이에 누가 있었어?
있었을 것 같아.
오빠 있지, 삼촌, 광주 외삼촌.
그랑께 그게 천옥이 삼촌이잖아.
천옥이.
응?
김천옥이.
천옥 삼촌.
천옥이하고 말엽이 사이에 누가 있었냐고.
몰라, 있나, 그것은 몰라.
그건 없어. 그러니까 외할머니가 그 터울이 거의 3살 차이인데 엄마하고 천옥이 삼촌 사이만
응.
이 할아버지가 아니 어디로 장사하러 다녔대.
6살이야. 바람났어?
김 막, 털에 먹고 부산에.
멀리 멀리 소장수도 하시고 소장시 아니?
저 감태에 있는 거 갖고 부산에서 장사하는
무역을
부산.
그러니까 진짜 잘하신 거야, 아주.
개인 무역을.
응.
그래서
앞서갔어.
상역으로 들어가, 상역하고.
인수가 누구 엄마는 구두 신고 다녔다니까.
미안해.
<laughs> 우리 엄마가 맨날 그 말해.
우리 엄마 너무 부르주아였어.
우리 신갖고 와서,
말료빈 언니는 구두 신고 학교 다녔.
아니, 질량, 출량, 질량 뭐?
아, 부산 신공장에 사다 줬나 봐요, 할아버지가.
아,
신공장 그런 거 갖고 와서 바꿔갖고 와서 우리 애들 나하고 친추고 다 너무 못해도 나도.
어머 어머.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조금 신발 좋은 거 신고 다녔나 봐.
신발이 좋았구나.
아유, 꽃님 이모가 맨날 엄마한테 내 엄마 안 들은 척 한다?
그래?
내가 언제 그랬냐 뭐 이런 식으로.
그 이모는 기억 안 나.
원래 누린 사람들은 기억 안 나.
거봐.
그렇지.
우리 엄마는 누렸어.
아,
그때 국민학교 나왔으면 저거지.
누렸지.
제일 어미도 국민학교 나온 게 나는 원신에 국민학교 바꿔친 7살에 아버지 돌아가셨던 게 국민학교 발도 안 디뎠단 게 국민학교 발만 디뎠어도 내가 이렇게 여기서 안 살아.
아, 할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구나.
우리
어디 살아?
또 서울 가서 살아.
엄마하고 똑같아.
서울 가서.
이모, 이모.
<laughs> 서울이 좋아?
어머, 어떻게 그렇게 꽃님 씨하고 똑같은 말씀을 하셔요. 꽃님 씨가
엄마는 소가 은실아가 돼. 왜 그래? 소가 은실해.
서가 엔실에, 아,
서울?
소.
왜 그래?
소띠끼라고 안 보냈다고.
선택했어?
나는 소하고 소하고 까라고
진짜?
깔비고.
날마다 까비고 남하고 인지꿀 했는데 여기 시집 올 때까지 오빠는 돌아다니는 게 하모니카 기타 두고 다니는
그니,
하모니카 기타 치고.
누가?
천옥 삼촌.
오빠가 우리 오빠가
삼촌도.
아,
외삼촌 난
그래도 재우 삼촌이 똑똑했어.
제우 삼촌 이제 고등학교 나오고 지가 선생님 하고 그런데 그냥 연찬가 오빠가 전화하더만 동생아 몸 건강해라 이제 우리 한번 만나자.
아.
지가 아들 데리고 오지마 오지마 나 오빠가
누가?
왜 오지 말라겠어, 오라가지.
아, 천옥 삼촌도 이모 아직도 알아?
재우가? 재우가?
네, 다
아니 재우는 동생이요.
이번에 전화 왔더라고.
천옥이 오빠가 동이랑 온다
동의요.
동의를 온다 한 거를 놔두지는.
그랬어. 동이랑.
동이 데리고 온다 오지마. 그래도
아,
그러면은 이제 막내 이모
딸이 성이요.
응.
근데 지금 딸이
통화 계속 하고요.
응.
고등학교 나오고 저거 또 메리는 선생님 한다고
똑똑해.
엄매?
누구?
선생질 안 한대?
한대.
누가?
누구?
뭐 선생 됐는갑다. 동이 오빠 부인.
동이 오빠 각시.
에이.
선생 아니거나.
동이 결혼했어요?
오빠가 말해. 동이?
딸이 3명인데요.
아, 아니, 선생이 아니고, 저,
딸만 셋났어.
방과후.
잡지사, 아니, 뭐.